이오공 리본꽈샤 삼 강에서 내 몸속 줄기세포 꺼내기 수업 정말 흥미진진했습니다. 모든 분이 알아보는 이오공 리본과샤가 되길래 진심으로 소망합니다.
깊은 숨을 들이쉬고 내 손끝을 따라가면 보이지 않는 흐름 속에 깨어난 나의 세포. 리본의 손길이 닿으면 빛처럼 퍼지는 희망.
하겠습니다. 시작.
줄기세포야 너는 기억하니 태초의 나를 되살리는 힘. 리본다샤 생명으로 전자처럼 반짝이는 숨결 다시 태어나는 오늘 나의 몸 나의 꿈.
사랑해 열 번 해.
유양돌기 아래에서 전류는 속삭이듯이 고요한 전장의 몸속에서 세포가 춤을 추네.
응.
리본의 손길이 닿으면 시간이 거꾸로 흘러 줄기세포야 너는 느끼니 나를 치유하는 사랑의 리듬.
아니, 나는 예약해줬는데 본인이 빠진 거야. 초대에 응하지 않는 거는 본인 탓이야. 응. 그거 명품이에요. 어, 장블랑제리라고 이 동네에 있어요.
리본다샤 내 손에 과학 내 안에 봄이 다시 피어나 새로운 나 살아 숨쉬는 세포의 노래여 울려 퍼져라. 줄기세포 깨어나라 내 몸이 리듬을 기.
함께 오병이어 이 기적을 만들어가는 이오공 리본꽈샤 마스터 클래스 힐러의 서밋을 함께 성장하는 멋진 그룹으로 거듭나겠습니다. 감사합니다.